그렇구나.
님 어딨어?
나?
나 여기 꽃밭에 있는데.
나 지금 나 방송 이 부 시작했어.
이 부 시작했어?
응.
잘했어.
지금 시작했어?
어.
켰어?
Let it go.
어, 여기 있네.
내리고
짠.
소 더 잡았어?
응.
T
근데 어.
나도 있어. 어.
이것도 있어?
뭐? 여기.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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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그만해.
알았어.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어, 호박
어, 저기 호박 있다. 티티티티티티티. 내가 먼저 다 먹어야 된다. 티티티티티.
양을 일단 내가 잡아. 아, 아, 잠깐만, 나 강으로 빠졌어. 아, 큰일 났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모지.
마시
아, 따, 이, 따,
기모지.
이모지
하이, 따, 하이.
흙해서 나와요.
아, 됐다.
뭐예요?
나무 설치하고
나중에 재고로트 만들 때 쓸만하겠다. 좀 많이 캐놔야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면 되고요. 어, 검정색 양.
그거 나 아까 봤는데.
이득, 이득. 오케이. 잡았고요. 흰색 양도 한번 잡아주고요.
님님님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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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님.
흰색 양 한 마리 더 있네. 죽여. 오케이, 저 이 레벨입니다. 레벨 올리는 재미도.
호박, 호박 못 쓰네? 식물을.
왜?
호박 못 써.
왜 못 써?
못 써. 못 쓰게 되어 있어.
그래?
어, 돼지다. 어, 여기도 검은 양 있네?
아이고, 회색양.
기모지.
아, 김오지, 김오지.
아싸, 레벨 이. 님님님, 이제 좀 자야겠어요.
아, 그렇네.
이제는 평, 평화로움이.
자, 하룻밤 자면 이제 평화로움이 풀릴 거야.
님, 여기 들어가 봐요.
어?
여기, 여기. 달려, 달려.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오씨.
<laughs>
<laughs> 와.
이거를 이렇게 캐서 지나가도록 합시다. 동굴 안에서 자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여기 철 있다, 헐.
아, 진짜? 벌써?
여기 발견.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몬스터 나올 것 같아.
아직, 아직은 아니잖아.
아, 그렇구나.
어. 자, 일단 내 작업대 설치해줄게.
응응. 기다려봐.
내가 일단은, 그, 곡괭이 갖다가 돌 해가지고, 아, 그래?
어. 내가 만들었는데? 응.
그럼 철 좀, 철 좀 캐고, 서, 저기 있는 석탄은 내가 캘게.
네, 석탄은 내가 캘게.
아, 그래? 철 내가 캘게.
응.
정말 저희 사이 좋지 않습니까?
평소엔 막 때리고 다녀요.
맞아요.
인정각.
아, 제가 너무 많이 맞긴 하지만, 네.
뭐?
니가?
니가?
네.
어째서?
니 안 맞고 다니잖아. 니도 때리잖아.
맞아, 넌 때리고 다니지.
저도 때리고 다니기는 하지만, 맞는 게 더 많죠.
오늘 저를요 엄청
응.
제가 구타했습니다, 제가.
세게.
바이들을 제가 아주 세게 구타를 하고요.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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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스터 안 꼈죠?
네, 아직이요.
아, 진짜요? 그럼 저기 있는 걸 캐고 올게요.
아,
아직은 평화로움이고요.
그렇구요.
어, 하룻밤이 지나면 이제 그겁니다.
젠장. 오, 레버 만들 수 있어.
오, 밝다. 호호.
했다.
오예.
기모지?
님 어디 있어요? 오, 여기도 철 있네?
어?
아싸, 나는 광물의 여왕이다. 정말 잘 찾습니다.
기모찌 않네.
그치? 역시 나야.
지금부터 블루젤을 광물의 여왕으로 정하겠노라.
왜 네가 정해?
어, 잠깐만, 저, 저쪽 어떻게 올라가지?
어? 뭐가?
근데 우리 어디에서 잘 거야?
여기 동굴 안에 있어야지.
여기 안에서?
음. 여기가 제일 안전해, 솔직히 알고 보면. 밖에는 creeper가 득실득실 거리고 새고. 으악!
모자가 있어서 괜찮을 거다.
어, 그런 것 같아. 다시 철을 캐러 올라갑니다.
나 근데 나 작업대 나 저기 나 위에다가 두고 왔단 말이야.
아, 아.
그래 나 지금 나 나무 세 개밖에 없어.
나무?
목재.
목재?
너한테 많지?
어, 나한테 많아. 기다려봐. 던져줄게.
어.
밑에서 받아.
아. 내가 개야 받아먹게. 아, 괜찮아? 줘. 오케이. 자, 이제 다시 나무를. 아, 자,
다시 나무, 철을.
어, 다리
스물, 스물세 개고요. 네, 저도 이제 충분히 있으니까.
김치. 어, 다리 미치겠다, 진짜.
나는 이제 감각이 없다.
나도. 아.
아, 저는 이제 손이 점점 이제 차가워지고 있기 시작하네요.
라빌님?
라베님은 원래 수족냉증이 있기에.
라빌님?
아, 잠깐만. 나 작업대 두 개 만들었어.
라빌님, 라빌님, 라빌님,
아, 아, 뭐하는 짓이야. 하나는 내가 다니고 다, 들고 다닐게.
아,
라빌님, 라빌님.
왜 울어?
왜?
그런 거 같아.
저 다리가 후들후들, 어.
응.
후들후들거려요. 어, 김오지.
찌찌뽕, 김호위.
김오지.
음.
잘 나와줄게.
우리는 이렇게.
왜 자꾸 말을.
와, 열네 개 이거 겁나 커.
와,
숫자, 와.
우와.
와, 겁나 커. 숫자 봐. 와.
와, 진, 진짜
와.
<laughs> 와, 여기 봐.
큽니다, 여기. 자,
와.
<laughs> 진짜 커.
숫자 겁나 크고요.
님 헬플 있음?
네, 열두 개, 열한 개. 어? 어, 잠깐만, 폐광!
어? 우와. 태광이다. 우와.
잠시만요. 자, 어, 저희가 지금 동굴을 지금 탐험하다가 폐광을 발견했는데요. 아,
님. 님 진짜 나쁘다. 님 어떻게 철을 버리고 가요?
잠깐만, 잠깐만.
왜요? 빠졌어?
빠져, 빠져가지고 제가 좀 날아서 좀 갈게요.
날아서? 와, 나는 어쩌라고.
자, 어쩔 수가 없어요. 아, 됐다. 자, 이제 플라이 끄고.
태광이라니. 이럴 수가.
와, 어떻게 폐광을 우리가 발견했지?
대단하다, 우리도. 진짜.
와, 진짜 대단해.
근데 폐광에 광물 같은 거 캐다가 막 거미 나오면 어떡해?
그러면 그때 죽는 거지.
우리가 죽이면 되잖아, 그 전에. 죽기 전에.
죽이면 되는 거겠지.
쇽!
얼른 자.
자, 간다. 이쿠야!
오케이. 저희는 여기에서 한번 세이브를 할까요?
아니요. 저 철 좀 가지고 올게요.
예?
밑으로 내려가 계세요.
쇽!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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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어디, 어디?
와, 철 일곱 개다.
나 네 이름표 안 보이는데?
우리 뭐 만들까?
추.
뭐 만들까, 우리?
자, 제일 중요한 게 일단 갑바지 않겠어?
갑바?
어허.
갑바는 개뿔. 일단은 곡괭이부터 만들어야지.
아, 그렇지.
철검이랑 곡괭이.
철, 철 몇 개?
철? 잠깐만, 석탄 없어서 얘 꺼졌어.
어머나.
철이요? 지금 어 라벤님 이거 봐두셈. 이거 이거.
뭐.
철검.
아하.
철검 제가
감사. 아, 근데 라벨 님이라고 하지 말고, 그냥, 어.
라벨을 할게요.
나도 니 그냥 블루젤이라 하잖아.
응, 여기.
라빌!
굳이 꼭 존, 존댓말 쓸 수, 아니, 쓸 필요는 없어.
어, 그리고 양동이는 하나씩 있어야 돼.
응.
물이, 물이 없네.
나도 철길 좀 세 개만 가져와가지고 그거 할게. 양동이.
님, 만약, 만약, 만약 그거 뭐지?
뭐?
그거, 그거. 그게 뭐지?
그게 뭐가?
그거, 그거.
그거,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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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뭐지? 만약 철, 목소리 봐. 철 다 구워지면은 곡괭이 좀 만들어서 가지고 오신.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리두바.
와, 와, 핵기포.
뭐, 잠깐만, 어우.
오.
사람이야? 아니, 아니.
어?
폐광이야, 이게.
어, 잠깐만, 저기 용암 있나봐.
왜? 어?
어, 소름. 용암 근처엔 다이아가 있는 법이죠.
그렇죠. 저는 일단 위로 좀 올라갈게요.
왜요? 나만 두고 갈 거야? 나 혼자 여기서 굶으면 뒤지라는겨?
어, 근데 우리 어, 어디, 어디에서 떨어졌었냐? 아, 거미줄 걸렸어.
거기 위쪽에 기모지
음, 추워.
어, 됐다.
메시.
기모지.
야.
어,
어, 어, 우리, 우리 어디로 가야 돼? 그 우리 그 철 놔두고 갔잖아.
여기요.
아, 여기다.
자갈.
아.
자갈 많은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슉. 오우.
오, 머리 걸려서 빠질 뻔했다.
어.
<gasps> 와.
와.
어, 저기 철 있다.
석탄이 없어요.
석탄 저한테 있습니다.
묘목이라도 넣을까?
묘. 진짜 아깝다. 자원을 그렇게 합, 함부로 쓰나? 와, 어떤 인간이 그러냐.
헐.
자, 지금 밤으로 바꿨으니까 지금 빨리 세이브를 하시면 됩니다.
잠만요.
지금 빨리, 빨리, 빨리 올라오세요.
아직, 아직 평화로움 아니죠?
아, 지금 평화로움.
이닌겐이 그랬어요.
기다려봐요. 철 좀, 철 좀 캐서 갈게요.
저 미리 자고 있을게요. 네.
잘 가요.
빨리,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안녕히
가세요.
님.
그, 그래야 세이브를 하지.
아, 가기 귀찮다. 천천히 갈까? 뭐야, 이분. 여기 쓰라고 있네? 위에다 촛불 박아놔야지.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아.
죽은 사람들 졸지에.
야. 자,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닌데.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야?
응? 아니, 내가 철 곡괭이랑 그런 거 다 만들어줬더니 지금 뭐 하는겨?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아.
내가 부신 거 아님.
나 아팠다.
아픈 거는 어쩔 수가 없어.
드르렁, 드르렁, 드르렁.
아이고.
됐다. 유후.
자, 자, 이제 난이도를 쉬움으로 바꿀게요.
예.
슉! 중간중간마다 필요한 아이템을 제가 애드온으로 제가 꺼내서 서로 공유하겠습니다.
알죠.
블루젤이랑.
어, 이제 곡괭이 하나 만든다.